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스 가든입니다. 네, 월명한 꽃 모양이 너무 예쁘지요. 이 아이가 지금 한 팔 센티미터 화분 정도 되는데 크기는 크지 않은데 꽃이 요렇게 예쁘고, 어, 얼굴을 많이 내밀고 있어 가지고 네, 너무 사랑스러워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요 아이들은, 어, 가이아에서 자구를 많이 맺어가지고 네, 가이아에서 자구를 땄습니다. 가이아 어린 자구들이고요. 그리고 호야가 이렇게 싱싱하게 네, 들어와 있습니다. 호야가 지금 이런 아이들도 엄청 밥이 많지요. 네. 호야, 호야를, 어, 햇볕을 많이 주고 기른 호야는 나중에 꽃도 진짜 예쁘게, 예, 진짜 호야 꽃은 정말 환상입니다. 방울복랑들, 네, 자리를 잘 지키고 있고요. 방울복랑금 자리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 어느새 개체수들이 많이 늘어났지요. 네, 단지에서 청옥이 아주 싱싱하게 자리를 잘 잡고 있어요. 네, 단지는 뭐를 얹어놔도 참 무난하게 위에 있는 아이들을, 어, 빛을 내주는 것 같습니다. 이 청옥이 단지 위에 있는 청옥은 이렇고요. 이제 농협에 갖다 낼 건데, 농협에 갖다 낼 청옥은 바구니에서 이렇게 네, 빵빵하게 철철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laughs> 와, 누다들 진짜 잘 큰다, 그지요? 네, 요거는 일반 누다고 요거는 누다금입니다. 누다금, 아, 예뻐라. 누다하고는 차이가 있지요. 누다도 굳으면 정말 환상적인 색깔을 내더라고요.
네, 엘크혼 철화금입니다. 엘크혼 철화금이 뿌리를 잘 내가지고 이렇게 복륜으로, 네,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음, 이렇게 하나도 연결이 끊어지지 않고, 네, 네, 정말 근사하지요. <laughs> 제가 키운 건 아니지만 저에게서 이렇게 컸답니다. <laughs> 아, 너무 대견해요. 네, 정말 이 계절을 잘 보내야 되는데 조심스러워서 하엽도 못 띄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런 아이들 보면 진짜 시원하지요? 진짜 시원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금들입니다. 음, 이거 돌기 마리아 금 윗부분 다른 곳으로 옮기고, 얘가 이제 아기, 아기가 이제 태어나서, 네, 자라고 있고, 하체에도 보니까 또 있지요. 네, 돌기 마리아금 상층부는 여기에 가서 이제 자리를, 네, 정확하게 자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한 몸에서 나온 아이고요. 네, 이 아이도 한 몸에서 나온 아이고, 미라클 금. 음, 그리고 마리아 금이 여기 있습니다. 그때 너무 화상 많이 입은 것 같았던 마리아 금, 그래도 끝에 가시도 전혀 마르지 않고 아주 잘 활착되어서, 네, 보기 좋은 모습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도 시원하다, 그지요? 금이 아주 깨끗하고 맑고 시원합니다. 아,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이 아이가, 어, 그, 자르기 전에 이 아이 정말 예뻤는데 이 얼굴이 왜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작아지는지. <laughs> 네, 묵어서 그렇겠지요. 네, 조금 통실하게 조금만 더 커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자세히 보면 예쁘지 않은 다육이가 없어요. 네, 자세히 보면 예쁘지 않은 다육이가 없어요. 근사하지 않은 아이가 없어요. 마디바가 프릴이 정말 요렇게 예쁜 프릴이 참 만나기 힘든데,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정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백도선, 일명 토끼선인장이라고도 하지요. 그리고 발바닥 모양 같이 생겼기도 하고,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아, 백도선 저하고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백도선을 잘 키워볼 생각입니다. 얼마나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은지. 그리고 여기에 지금 꽃망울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요 꽃망울이 피면 이제 쟤는 다 져서 저런데, 꽃망울이 피면 꼭 그 옛날에 우리 습자지, 노란색 습자지처럼 정말 예쁘고 맑게 핀답니다. 네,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도 이렇게 통실하게 하면 진짜 아주 뽀송뽀송한 얼굴 같지요. 네, 뽀송뽀송한 얼굴 같아요. 진짜 이뻐요. 그래서 금만 좋아할 게 아니고 요런 아이들도 잘 키워서 어, 익히면 진짜 예쁜 모습 볼 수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얼굴이 좀 크지요. 조금 묵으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얼굴이 조금 작아져요. 얼굴이 작아지면서 종종종종 달려가지고, 네, 사탕 부케처럼 되지요. 얼굴이 좀 작습니다. 요 아이는 동글동글한 얼굴이 확실히 좀 작아요. 요런 화분들은 돈앤돈 화분, 네, 전국적으로 가격이 딱 정해져 있는 화분들이에요. 이런 디자인의 화분은 만나기가 쉽지도, 쉽지는 않아요. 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더스 가든.